네, 저희가 준비한 플래시몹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그리 쉽지는 않겠지. 나를 허락해줄 세상이란 손쉽게 다가오는 편하고도 감미로운 공간이 아냐. 그래도 날아오를 거야. 작은 날개 끝에 꿈을 담아 조금만 기다려봐.
네, 저희가 준비한 플래시몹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그리 쉽지는 않겠지. 내가 허락받은 시간이란 오래전 기대만큼 평화롭고 희망찬 시대가 아냐. 그래도 날아오를 거야. 작은 날개 끝에 힘을 더해 조금만 기다려봐.
차렷 인사. 네, 오늘의 최고의 무대 아닙니까? 대학생들이 지금이 방학 기간입니다. 좀 있으면 개강이거든요. <laughs> 방학을 맞이해서 정말 나라를 지키고자 일본도 가고 우리 전국 방방 곳곳을 돌면서 통일과 평화 그리고 윤석열 퇴진을 외친 우리 학생들 정말 고생했다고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정말 힘이 납니다. 자, 이제 모든 순서가 끝났습니다. 함께 연속 구호를 외치고 행진을 출발하려고 합니다. 함께 구호를 먼저 외치겠습니다. 나라가 엉망이다. 윤석열 김건희 몰아내자. 몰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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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속도로 국정농단 국정조사 실시하라. 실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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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잼버리 사태 국제망신 무능무책임 윤석열을 몰아내자. 몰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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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쿠시마의 폐수 방류공범 윤석열을 몰아내자. 몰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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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론 탄압 돌격대 이동관 지명 철회하라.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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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반도에 전쟁을 불러오는 한미 군사동맹 반대한다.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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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에도 국가는 없다. 윤석열을 몰아내자. 몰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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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들이 죽어간다. 윤석열을 몰아내자. 몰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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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퇴진을 향한 함성 발사! 오랜만에 촛불 파도 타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한 손에 촛불, 한 손에 피켓을 드시고요. 촛불이 없으신 분들은 핸드폰 후레쉬, 후레쉬를 켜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촛불 파도 타기를 한번 멋지게, 멋지게 오십이 차 촛불대행진 본행사를 장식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준비되셨나요? 네. 자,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한 손에 피켓, 한 손에 엘이디 혹은 핸드폰 플래시. 자, 준비되신 분들 다 위로 한번 올려주십시오.
네, 좋습니다. 날이 아직 완전히 어둡진 않은데요. 행진 때 또 이렇게 준비해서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촛불 파도 타기 시작하면은 앞에서부터 다 내려주시고요. 앞에서부터 쭉 뒤까지 파도 타주시면 됩니다. 촛불 파도 타기 시작! 함성과 함께 파도를 타겠습니다. 앞에서 한 번 더 타겠습니다. 촛불 파도 타기 시작! 네, 뒤까지 맨 끝까지 전달됐습니다. 자, 이제 자리에서 일어나서 행진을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은 광화문 방향으로 가서 정부 종합청사, 행안부와 여가부가 있는 곳이죠. 정부 종합청사를 지나고 이쪽으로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광화문 사거리에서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짐을 다 챙겨서 행진을 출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행진에 참여하지 못하신